인공지능 수업 이대로 해봐요의 영역 1의 첫 번째 시간, 인공지능이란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요즘 인공지능이라는 말을 일상생활 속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인공지능이란 무엇이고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지능이라는 개념과는 어떻게 다른지 알아보겠습니다. 지능이란 인간의 지적 능력을 말하는 것으로 새로운 대상이나 상황에 대해 그 의미를 이해하고 합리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내는 지적 활동 능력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은 영어로 Artificial Intelligence로 지능이라는 영어 단어인 인텔리전스 앞에 인공의 라는 의미의 artificial 이라는 단어가 붙은 형태로 1956년 미국에서 열린 다트머스 회의에서 존 매카시 교수가 인간의 지능을 흉내낸 컴퓨터의 지능을 인공지능이라고 부르자고 제안한 이후로 쓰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공지능이란 인간의 지능을 모방하는 컴퓨터를 구현하여 인간처럼 사고하고 행동할 수 있게 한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인공지능은 우리 생활 속에서 많이 쓰이고 있고 점차 활용 영역이 넓어질 것입니다. 우선 요즘 각 가정에서 쉽게 발견할 수 있는 인공지능 스피커가 있습니다. 인공지능 스피커는 인공지능의 음성인식 기술을 활용하여 가전제품 작동 및 명령어를 수행합니다. 인공지능 스피커 이름을 부르고 뉴스 틀어줘, 노래 틀어줘 라는 명령어를 말하면 내가 말한 명령어를 실행해 줍니다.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사례로 자율주행 자동차도 있습니다. 자율주행 자동차란 차량이 스스로 상황을 인지 및 판단하며 그에 따른 적절한 제어를 수행하는 기술을 활용한 자동차를 의미합니다. 최근 세종시에 자율주행 기술이 적용된 로보택시가 도입되었는데 이와 같이 인공지능 기술이 접목된 자율주행 자동차도 우리 생활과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인공지능 챗봇이 있습니다. 챗봇이란 문자 또는 음성으로 대화하는 기능이 있는 인공지능으로 고객 지원 상담 등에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또 인공지능 번역 서비스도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한국어로 쓰면 인공지능 번역 서비스가 금방 원하는 언어로 바꾸어 줍니다. 인공지능 추천 서비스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특정 장르의 음악을 즐겨 들으면 추천 서비스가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노래를 추천해 줍니다. 음악뿐만 아니라 이런 서비스는 영상, 쇼핑 등에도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공지능에도 수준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접하는 인공지능과 SF 영화 속의 인공지능은 조금 다른 모습입니다. 우리 생활 속 인공지능은 내 명령에 따라 음악을 재생해주고 얼굴을 인식해서 스마트폰 잠금을 풀어주지만, 영화 속 인공지능은 사람의 명령 없이도 스스로 상황을 판단하여 사람들을 도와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수준의 인공지능이 존재하고 이를 분류하는 방법으로 약 인공지능과 강 인공지능이 있습니다. 약 인공지능이란 특정 분야에서만 활용 가능하며 알고리즘이나 입력된 기초 데이터를 바탕으로 학습하는 인공지능을 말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알파고도 약 인공지능의 예시입니다. 알파고는 바둑을 두는 데는 뛰어나지만 다른 분야에서는 새로 학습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강 인공지능은 영화 속 인공지능 비서와 같이 주인의 명령을 받지 않아도 스스로 생각해서 일을 할 수 있으며 자신이 생각했을 때 불합리한 명령에는 수행을 거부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분야에서 보편적으로 활용 가능하며 인간과 같이 생각하고 의사결정을 하는 인공지능을 의미합니다. 오늘 배운 개념을 바탕으로 학생들에게 해당 개념을 가르칠 때 활용할 수 있는 수업 활동 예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생활 속 인공지능의 종류와 기술을 적용하는 활동입니다. 학생들에게 거실, 교실, 부엌과 같은 여러 생활 속 공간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각 공간에서 현재 존재하는 인공지능과 미래의 인공지능 기술이 적용될 수 있는 대상을 찾아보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 거실에서 현재 존재하는 기술은 음성 인식을 탑재한 TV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적용할 수 있는 인공지능 기술은 이용자의 동작을 인식하여 상황에 따라 조명을 자동으로 조절하는 인공지능 기술이 있습니다.
교실 속에 인공지능이 적용된다면 어떤 모습일지 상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얼굴 인식 출석 시스템이 활용될 수도 있고, 학생에게 개별 수준에 맞는 수업 자료를 제공하는 책상은 학생들의 개별 학습을 도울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인공지능으로 변화한 세상을 상상해서 일기로 쓰는 활동입니다. 인공지능으로 변화한 2030년의 미래의 일기를 써보는 것인데, 인공지능으로 변화한 직업세계, 거리의 풍경, 생활의 변화를 상상하면서 일기를 써볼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작성한 일기를 짝 혹은 모둠별로 서로 교환하여 읽어보고 어떤 부분에서 인공지능이 활용되었는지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인공지능의 수준을 알아보는 활동입니다. 다양한 인공지능들을 간단한 기능을 하는 것부터 복잡한 기능을 하는 것까지 차례로 나열하고 그 이유를 말해보는 활동입니다. 자율주행 자동차, 스마트폰 얼굴 인식, 책 읽어주는 스피커, 인공지능 비서 가운데서 특정 분야에만 활용 가능한 인공지능은 무엇인지, 또 이와 달리 다양한 분야에서 보편적으로 활용 가능한 인공지능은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인공지능을 수준별로 분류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퀴즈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